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동국RNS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동국RNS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좋습니다. 자, 고가권 얼마까지 갔습니까? 무려 17% 엄청난 고가권 슈팅 한번 제대로 줬는데요. 자, 이러한 고가권의 슈팅, 뭐 때문에 줬느냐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차트상 어떻게 될지, 앞으로 쭉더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지, 목표가, 수급, 전부 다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동국 r n 스 오늘 장년에 뉴스가 떴었죠. 어떤 뉴스가 떴습니까? 자, 이런 뉴스 였는데요 자, 동국 r n 스가 미국 테슬라도 핵심 건물을 변경해야 한다. 중국, 러시아 사는 불가하다. 라는 거죠. 그래서 호주 ASM과 국내 유일하게 협약을 맺은 동국 r n 스가 지금 확 올라간 거죠. 내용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시자면 북미에서 조립된 전기차라도 중국 현지에서 법인 등록한 기업에서 배터리 부품 및 핵심 건물 조달 받으면요. 자 북미에서 최종 조립되더라도 새 공제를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거죠. 그죠. 최종 조립이 중요한 게 아니고 부품이 라든가 핵심 광물을 조달받을 경우에도 전부 다 적용된다는 거기 때문에 테슬라도 여기에 해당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 중국이 아닌 호주 등에서 희토류 등을 채굴해야 될 텐데 자 그런 호주에서 희토류 광물 채굴이 가능한 ASM 사가 작년 3월에 충북 청주에다가 희토류 생산 시설을 건립했었죠. 동국아르에서는 ASM과 MOU를 맺은 바 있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간 건데 자 이러한 이슈 사았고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거래 대금이 많이 터졌다는 거죠. 그만큼 찐 수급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거고 사실 최근부터 계속 움직임 좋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왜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윗골이 달아주면서 매물대를 소화해 주려는 모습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갭 띄우고 다시 한번 밀어버리고 즉 여기 있는 물량들 다 모으고 있다 라는 거죠 자 심지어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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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도 계속해서 올리고 있고 이 하단으로 더 이상 깨지 않고 있어요 그죠 조금 더 크게 한번 보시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주봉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차트 보시면 바로 이 자리입니다 세력의 자리 절대 깰수 없는 세력이 어떻게든 지켜주려고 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죠 그런 자리 대에서 계속해서 위 아래 긴 꼬리 달면서 물량 매집해줬다 이거죠. 자 월봉 차트 보실게요. 자 이번 12월달에 월봉상 20선까지 툭찍고 내려왔단 말이죠. 즉 전에 있던 요 박스권 어마어마한 거리래함께 돌파해주고 눌려줬던요 박스권 상단부근 여기 이 근처에서 물량을 지금 싹다 매집해주고 있다. 툭툭 신호 주면서 올라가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점 때 이러한 신호들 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수급도 같이 알아보셔야겠죠. 자 수급 수급 알아보시기 전에 안내 말씀을 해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에 마무리 가다가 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한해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혁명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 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한 종목 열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다리 매번 초 대박 낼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시비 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 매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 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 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트라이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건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외에 폭발적인 시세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은 나나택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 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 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그 자본금은 800억, 자본총량는 3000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거고 상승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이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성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은 무려 5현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두회 이상 두배 이상 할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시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너무나 긍정적인 신호가 하나 들어왔어요. 뭡니까? 바로 하나 딱 보이시는 게 있죠. 기관 금투 투신 쪽이에요. 사실은 자동국 아레스 같은 경우 전형적인 세력 테마주입니다. 그래서 개인하고 외인이 수량 똑같은 거 보이시죠? 계속해서 서로 물량을 주고받으면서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계속해서 이용해가지고 차트 모양을 만든단 말이죠. 그런데 이런 세력 테마주에 가장 좋은 게 뭐다? 기관이 붙을 때가 정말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기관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런 디테일함을 분명히 눈치챈 사람들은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을 거고요. 그게 아니고 모르다가 천천히 지켜보다가 고점돼서 높이서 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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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다가 고점 따라 들어가신 분들은 처 물리고 내 손절하게 되는 거죠. 그죠 제가 지금 그런 타이밍 정확하게 말씀드렸으니까 반드시 관심 종목 넣고 지켜보셔라라는 거죠. 그렇다고 무턱대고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아직 매물 대소화가더 필요해요. 보시면 이렇게 음봉을 내리꽂고 긴꼴단거 보이시죠? 자 이런 것들이 세력이 타이밍을 재는 거고 아직 물량 소화가 덜 됐다라는 건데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고점 몇 프로입니까? 18%예요. 저점 종가 3%입니다. 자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15%. 이거 두세 번 맞으면요 계좌 바로 깡통 난단 말이죠 그래서 절대로 추격매수 하지 마시고 반드시 눌릴 때 접근하셔야 되고 지금 이동평균선상 도 지금 120선과 240선 그리고 심지어 2년선 480선까지 떡하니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요부분을 뚫기 위해서는 조금 더 강력한 수급이 필요한데 그래도 오늘 꽤 괜찮은 수급이 들어왔다 라는 거죠 제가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전부 싹다 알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세력의 수급이 더 들어올 세력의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가야 될지 제가 싹다 적어놨습니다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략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 얻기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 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 분들께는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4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임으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